구경하는 거 너무 설레요 지금. 와이프가 따라간다는 것도 겨우 따, 떠올렸어.
어, 가, 같이 가도 되는데.
아, 내가 안 돼.
Hello, 各位同学们，大家好， 여러분 안녕하세요.
성구현입니다.
진준입니다.
보험이 중국어로 뭡니까?
保险.
와, 保, 자, 여러분, 保险. 여러분, 보험에 우리가 뭐라 그러죠? 한국말로? 보험에 가입하다.
어, 가입하다. 산재보험에 가입하다. 뭐 사대보험 가입하다 이렇게 얘기하죠.
나는 궁금한 게 네가 한국 처음 오자마자 한국말을 했을 때 그 가입이란 말을 썼니?
어, 어, 어. 아니요.
아니었어요.
몰랐지.
아, 오케이.
그렇게 말하는 거. 근데 듣고는 알았지. 아, 한국에서는 이렇게 말을 하는구나.
음. 자, 그럼 이건 이렇게 말하는 자체가 중국어를 그대로 바꿔서 가입을 바꿔서 뭐 加入,加入保险 하면 어떤 뉘앙스인지 좀 궁금합니다.
네. 내가 보험을 이렇게 가입해서 보장을 받는다는 게 아니라 이 보험 그룹의 일원으로서 내가 가입하는 그런 느낌이 들어요.
<laughs> 지금 그게 아니라라고 하잖아요.
네, 무슨 느낌인지 알겠죠?
그러니까.
그리고 또 뭐 参加保险 이렇게 하잖아요.
음.
그럼 이 参加라는 단어가 보통 우리가 어, 어떠한 이벤트거나 활동 같은 데 참가하는 느낌이기 때문에 역시 参加保险 안 써요.
음, 음. 그래서 맞아요.
그럼 대신 어떻게 써야 돼? 돈을 내는 거잖아요.
바로 买保险.
买保险. 对. 그래서 买什么什么保险 하면요, 어떤 보험에 가입하는 거예요.
조금 더 어렵게 해드릴까요? 구매하다 집어넣으세요.
네, 购买保险.
이렇게.
근데 购买는 조금 더 격식이 있는 거고요. 그냥 일반적인 상황에서는 买保险.
그렇지, 그렇지.
예를 들어서 에, 내가 누굴 위해서 보험을 가입해 주잖아.
음.
그러면 我帮你买保险 혹은 我给你买保险이렇게 되는 거예요.
이런 거. 네, 맞아요.
그럼 뭐 수익자가 누구입니다. 뭐 나중에 이 보험금이 나왔을 때 누구한테 줍니다.
음.
그러면 受益人 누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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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써야 돼요.
아, 수익자.
네, 맞아요. 예, 예를 들어서 我给程九炫买保险，然后受益者是我，然后在后面，네, 네,
네네네. 어이구. 下一个消息 막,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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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고 나서 막 이러고 있고.
<laughs> 네,
어쨌든 그렇습니다. 여러분, 그 지금 말씀드린 게 요지는 뭐다? 보험의 동사는 가입하다가 아니라 바로 买를 써라.
구매하다. 对，买保险。
여기서 괜찮았으면 댓글로 좀 오호라고 좀 달아보세요, 여러분.
네, 나 알고 있었지롱 이렇게 해도 돼요.
아, 많은 분들이 뭐 알고 있었겠죠.
예. 好，下一个。
자, 이번에는 이거. 이번에 한자를 먼저 보여드리죠. 자, 요거 읽을 수 있는 분 축하드립니다.
네. 어, 뭐야?
아, 요 위에 있는 것 같아 보니까.
뭐야?
슌.
顺利.
자, 이게 한자 그대로 하면 뭐죠?
순리롭다, 순조롭다.
순리롭다. 여러분, 우리 살면서 순조롭단 말 외국인으로서 씁니까? 한국말로 순조롭다?
어, 쓸 수는 있는데 그렇게 많이 쓰는 것 같진 않아요. 어, 아, 나 요즘 너무 순조로워.
맞아요.
이렇게 잘 안 쓰죠.
顺利这个词在中国常用是吧？
非常非常常见的一个单词。
아, 엄청나게 자주 쓰는 말이에요.
예, 굉장히 자주 볼 수 있는 그 단어예요. 그래서 어, 最近顺利吗？一切顺利吗？你们两个的关系最近顺利吗？事情顺利吗？工作顺利吗？
자, 어떻게 바꿔야 될까요? 한국말로 바로 잘 돼 가냐?
아, 이렇게. 맞아, 맞아, 맞아요. 음, 그래서 이 顺利라는 단어가 굉장히 뭔가가 잘 풀리고 잘 돼가는 뜻입니다.
어.
관계일 수도 있고 진행하는 일이 될 수도 있는 거예요.
그럼 아니 혼자 뭐 제작하기로 했잖아요. 편집하면서 한다는데 어떻게 좀 처음 작업이 좀 순조롭습니까?
不用担心，准备好你的钱就可以了。
어. <laughs> 아이고야, 돈 준비하래요.
<laughs> 네.
어쨌든 이럴 때 이제 顺利. 근데 막 표정이 안 좋아. 아, 잘 안 돼가. 不太顺利 하면 되는 겁니다.
不 太顺利。
그렇죠.
对。
이 발음하실 때 또 우리 진준이 강조하는 거. 顺利, 니은 발음 들리면 안 되잖아.
어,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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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o.
나 어떻게?
어, 顺利.
利. 한국어로 I love you. 자, 한국어로 한번 멋지게 해주세요. 한국어로 사랑해.
사랑해. 네. 너를 사랑해. 이거 잘 안 하죠.
안 하지, 안 하잖아.
어, 그럼 나겠지. 뭐 나한테 뭐 누굴 얘기하는 거야?
그래, 그럼 중국어로 바꿀게. 사랑하다가 爱니까 爱, 爱.
爱. 아, 干嘛呀? 나 부르는 것 같아 그냥. 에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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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이거 있잖아.
아, 아, 아 진짜 이렇게 들려?
어, 그렇게 들려요.
와.
아이, 그러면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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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 어쩌라고.
아, 그러니까 중국어는 반드시 爱 뒤에 뭐가 와야 돼요?
<laughs> 진짜 이렇게 들려요. 네. 爱你또는 我爱你.
대상이 와야 돼요.
어, 근데 이건 또 낯간지러워서 잘 안 하니까 그냥 뭐 누구누구야 한 다음에 어이,
어, 음. 그러니까 여기서 또 주는 교훈은 뭐다? 사랑하다를 할 때 반드시 뒤에 대상을 집어넣어라.
사람을 넣어라. 예. 부모님한테 쓸 때도 마찬가지예요. 爱 그러면요. 아? 爸爸我爱你, 妈妈我爱你 이런 식으로 써야 되는 거야.
오케이. 음식이 아직 안 나왔어요. 아직도 기억납니다.
음.
어, 服务员，我们的菜还没出来. 아직 안 나왔어. <laughs> 자, 근데 중국인으로서 어, 진짜?
알아듣긴 해요. 앞에 있는 내용이 있잖아요. 我们的菜 혹은 我们点的东西还没出来 하면 이건 알아들어요.
음. 오케이, 前面可以行了。
对。
哎哎，还没出来。
谁还没出来？谁谁去了卫生间？ 너 화장실이라도 들어갔어? 왜 안 나온대? 뭐 안 나와? 你 什么东西没出来？
지금 나 지금 나만 웃고 있는 거예요? 이렇게 들리는 거야.
<laughs> 什 么东西没出来？
아, 알았어요.
啊啊，
중국은 여기서 어떤 단어를 쓰죠? 还没上.
对，上，对， 아니면 还没上来。
아,
对，也可以说来。그래서呃，我们点的菜还没上，혹은我们的东西还没上， 아니면 上来를 붙여서 我们的菜还没有上来 이렇게 쓰는 거예요.
음, 지금 이렇게 선생님으로서 멋지게 上来를 했지만 사실 얘는 来를 쓰겠습니까?
네.
안 쓰지.
네.
음.
我们东西还没上。
어, 이렇게 쓰는 거죠.
되게 빨리 얘기하죠. 我们东西还没上，我们东西还没上。
어.
생략 안 하고 얘기하면 我们点的东西还没有上 이거죠.
그럼 이제 종업원이 뭐라 했어요? 马上马上马上马上 이렇게 하겠죠.
对，快了快了，马上马上 이런 식으로 얘기하겠죠.
그 말은 아직 멀었단 말입니다. 어, 오케이.
不要相信他们说的话， <laughs> 你要自己去厨房去看。
음, 맞아요. 직접 가서 보십시오.
<laughs> 어, 맞아요.
아시는 분 아시겠지만 중국은 집을 사면은 우리는 기본적으로 예를 들어 일례로 변기는 달려 있잖아. 중국은 변기도 안 달려 있잖아.
毛坯房이라 그래요.
그렇죠.
인테리어가 되지 않은 시멘트만 되어 있는 그런 방으로 딱 들어가잖아요.
음.
화장실 딱 들어가 보죠.
음.
놀라울 수 있습니다. 왜? 下面就只有一个管子， 관만 하나 이렇게 나와 있어요. 좀 굵은 거.
근데 본 적은 없어.
아, 对，那是什么呢？那就是啊，<laughs> 对，对对对，下水道 하수구인 거예요.
물, 水道水道.
그리고 조금 옆에 가보면 조금 가는 하수구가 있어요.
아, 샤워.
什么呢？就是洗脸池. 어, 세면대.
인테리어를 하게 되면은 우리가 아파트에 뭘 집어넣어요? 몇 동 몇 호 지금 인테리어 합니다. 양해 부탁드립니다. 아, 그래. 양해 부탁드립니다. 중국어로 해보세요. 사전 검색 가능합니다.
谅解.
어, 谅解 괜찮다.
对.
어, 아니면 뭐 原谅.
또 부탁드립니다니까 뭐 求求你 이런 거 쓸 수도 있잖아.
어, 求求你谅解. 어, 뭐 귀엽긴 하다. 어떤 느낌이냐면 음. 내가 초보 운전자인데 끼어들기 해야 될 때 너무 막 옆에다 <laughs> 이런 느낌.
저, 창문 열고 오른쪽에 막 비비는 거랑 마찬가지야.
<laughs> 그런 느낌.
너무 굴욕적이잖아.
<laughs> 네.
예, 중국에서는 이제 요거를 거의 고정식으로 이렇게 옵니다. 希望요렇게.
希望大家理解혹은 希望大家谅解이런 식으로.
오.
아, 理解를 써도 되고 谅解를 써도 됩니다. 理解 하면요, 우리의 입장과 마음을 헤아려 달라는 얘기고 谅解라는 단어는 말 그대로 한자 그대로 양해예요.
음.
근데 求를 쓰는 게 아니라 앞에다 뭘 쓰죠?
希望.
对，希望大家、希望您、希望各位 이렇게 시작을 해요.
음, 그렇죠. 그럼 진준이라면 아니 뭐 큰 이거 뭐 의미는 없지만 그냥 궁금해서 谅解랑 理解 중에서 뭘 쓰고 싶어 너는?
음. 希望大家谅解一下. 아, 괜찮아요.
어.
希望大家理解一下. 어, 혹은 음, 请你帮帮忙.
음. 아, <laughs> 그래 이모티콘 쓰고.
<laughs> 어, 도와주세요. <laughs> 눈물.
오케이. 좋아요, 좋아요.
<laughs> 어.
알겠습니다. 계획을 세우다.
계획 세우다. 어.
그러니까 세우다를 막 검색할 거 아니에요.
어. 계획하다.
계획하다.
对.
바로 그냥 做计划 하면 됩니까?
做计划. 어, 해도 돼요. 해도 돼요.
알았어요.
근데 计划 단어 자체가 동사예요.
어, 될 수 있어.
네.
맞아요. 맞아요.
예를 들어 가지고 이런 거 있죠. 运动이라는 단어 자체만 가지고도 동사가 될 수 있는 거야.
동사가 되죠.
工作也是.
예, 是.
어, 我今天要做工作 이게 아니라 我今天工作.
음, 没错.
어, 그럼 일을 하다가 되는 거예요. 对了, 뭘 할 계획이라 그러면 我计划 뭐 뭐 뭐, 我打算 뭐 뭐 다 괜찮습니다.
맞아요.
计划这个单词它本身就是一个动词.
음. 그러니까 제가 보여드리고 싶었던 건 물론 做计划计划 되지만 바로 이 단어 制定 이게 이게 한자로 뭐죠?
네. 아, 对. 아, 제정하다.
우리는 제정이라 그러면 한국 사람들은 뭐 떠올릴 것 같아?
뭐 법규 같은 거?
그렇지, 그렇지. 법규.
좀 더 공식적인 느낌이 들긴 하네요.
그렇지.
네.
하지만 중국어로 그냥 制定计划, 制定目标 해도 전혀 문제가 없다는 거죠.
对. 可以可 以可以制定新年计划，制定新年目标이런 식으로 쓸 수 있잖아.
맞아요. 没 错. 그렇죠. 어떤 단어가 여러분들께 흥미로웠는지 좀 한번 댓글 남겨주시면 저희가 좀 큰 참고가 될 것 같습니다. 좋아요. 캡처 하신 거 보시면서 열심히 공부하시고요. 저희 다음 시간에 또 뵙겠습니다. 好，再见.
네, 또 재밌는 내용으로 봬요. 바이바이. 좋아요.
구독!
부탁해요.
부탁해요.
아!